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요거 요거 푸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거 기관장님 뭐 쉽잖아요. 요거 플러스 드라이버로 이렇게 해서 돌리면 되잖아요. 돌려서 풀면 되는데, 만약에 이게 녹이 슬거나 뭐 예를 들면 뭐, 뭘 발려져 있다 그러면 정말 안 풀릴 거거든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맞는 드라이버로 이렇게 한번 풀어봐요. 풀어보다 보면 이 여기가 이제 십자가가 다 데미지가 났을 거예요. 그럼 데미지가 나면 더 이상 얘가 헛돌아 가지고 안 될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십자가 하고 여기 망치를 쳐요. 망치를 쳐서 다시 십자가를 만들어요. 십자가를 만들어서 계속 안 풀렸잖아요. 그럼 더블유디 포티 뿌리고 저는 이제 토크를 이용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바이스 플라이어로 이렇게 꽉 잡아, 진짜 꽉 잡아요. 꽉 잡고 한 명은 여기 누르라 하고 한 명은 이 바이스 플라이어를 회전시킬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얘를 풀어낼 거예요. 어, 기관장님, 그냥 푸는 거랑 이렇게 만들어서 푸는 거랑 뭐가 다른데요? 이제 이렇게 풀면 몇십, 내가 똑같은 힘을 주더라도 몇십 배의 힘이 더 세지는 거예요. 저희 토크가 여기 이 반지름, 반지름의 회전력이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요만큼의 반지름보다는 이만큼의, 이만큼의 반지름으로 같은 힘을 돌리면 더 많은 토크를 주기 때문에 더 쉽게 돌아갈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도 안 된다. 이렇게 해도 안 되면 저는 이제 두 번째 방법으로, 벌써 여기는 이제 다 데미지가 났을 거예요. 데미지가 났, 나서 더 이상 십자가로 못 풀면 이 바이스 플라이어로 이 헤드를 꽉 물리세요. 헤드를 꽉 물리고 돌리세요. 돌리면 딱 두 가지 케이스가 나올 거예요. 끊어지든지, 이 대가리가 끊어지든지 아니면 안 돌아가든지. 그러면 자, 대가리가 끊어지면 다른 거 다 풀고 이 기판을 열면 돼요. 근데 만약에 대가리도 안 끊어지고 안 열린다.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대가리를 끊을 거예요. 볼트 대가리를 요런 정을 이용해 가지고, 지금 제 배에 작은 사이즈가 있거든요. 작은 사이즈가 있는데 그냥 오늘 그냥 귀찮아 가지고 그냥 눈에 보이는 거 요거 정 들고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망치로 땅 때리면 대가리 끊어질 거거든요. 어, 기관장님, 대가리 끊어지면 밑에 있는 그 thread는 어떡 하는데요? 기판 다 드러내고 대가리 끊어지면 약간 남아 있을 거예요. 약간 남아 있는 거 이걸로 돌려서 빼든지, 이걸로 돌려서 안 된다. 그럼 다시 드릴로 살살살살 뚫어보세요. 살살살 뚫고 다시 thread를 내면 돼요. thread를 내든지 구멍을 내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스크류 풀 때 처음에 드라이버로 해서 안 된다. 그러면 이씨씨 조금 뿌려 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다시 망치 쳐가지고 십자가 제대로 낸 다음에 바이스 플라이 물려가지고 돌려보고, 그것도 안 되면 대가리 바로 바이스 플라이 물려가지고 이제, 이제 푸는 게 아니에요. 그냥 대가리를 끊든지 그냥 억지로 풀든지 아니면 대가리를 없애든지. 그래서 만약에 안 풀린다. 그럼 이제 대가리 없애가지고 이 기판이든 뭐든 풀 거예요. 이런 작은 스크류들은 쉽게 할 거예요. 쉽게 될 건데 좀 덩치가 크다, 조금 큰 것들은 좀 고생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스크류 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